습관을 형성하는 데 걸리는 시간을 과학적으로 설명할 수 있을까? 일. 우리가 아는 습관 형성의 진실. 여러분은 새로운 습관을 만들려고 할 때 이십일 일만 하면 습관이 된다 라는 말을 들어본 적 있나요? 운동, 공부, 건강한 식습관, 뭔가 새로운 걸 시작할 때 일단 한 달만 버텨봐 라는 조언을 많이 하죠. 하지만 과연 정말 그 정도면 습관이 만들어질까요? 혹은 이게 그냥 근거 없는 속설일까요? 오늘은 습관 형성이 실제로 얼마나 걸리는지 과학적인 연구 결과를 바탕으로 알아보겠습니다. 이. 이십일 일 법칙의 유래와 문제점. 우리가 말하는 이십일 일이면 습관이 만들어진다라는 법칙은 사실 천구백오십에서 육십 년대 성형외과 의사인 맥스웰 몰츠가 한 이야기에서 시작됐어요. 몰츠는 자신의 환자들을 관찰하면서 코 성형을 한 환자들이 새로운 얼굴에 적응하는데 약 이십일 일이 걸린다거나 팔을 절단한 환자들이 환상통을 느끼지 않는데 약 이십일 일이 걸린다는 걸 발견했어요. 그런데 이 관찰이 전혀 다른 개념인 습관 형성으로 연결되면서 새로운 행동을 이십일 일 동안 반복하면 습관이 된다 라는 속설이 퍼진 거죠. 하지만 이 주장에는 문제가 있어요. 첫째, 과학적 연구가 아니라 개인적인 관찰일 뿐이다. 둘째, 습관의 종류에 따라 형성되는 시간이 다 다르다. 그렇다면 과연 습관이 만들어지는데 걸리는 시간은 실제로 어느 정도일까요? 삼. 과학적인 연구, 평균 육십육 일이 걸린다. 이천구 년 런던 대학교 유씨엘의 연구진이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찾기 위해 실험을 진행했습니다. 필리파 렐리 박사팀은 구십육 명의 참가자를 모집해서 각각 새로운 습관을 실천하게 했어요. 연구팀은 참가자들에게 이 행동을 얼마나 자동적으로 하고 있는가를 매일 기록하게 했고 어느 시점부터 이 행동이 자연스럽게 굳어지는지 분석했습니다. 그 결과 평균적으로 습관을 형성하는데 육십육 일이 걸렸어요. 하지만 단순한 습관은 더 빨리 형성됐고 어려운 습관은 더 오래 걸렸어요. 예를 들어 매일 물 한 잔 마시기 같은 쉬운 습관은 십팔 일이면 자리 잡기도 했고 매일 삼십 분 운동하기 같은 어려운 습관은 이백오십사 일, 팔 개월 이상까지 걸리기도 했죠. 즉, 습관 형성에는 정해진 기간이 있는 게 아니라 사람과 행동에 따라 달라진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. 사. 하루 빠지면 습관이 깨질까? 연구 결과는 많은 사람들이 습관을 하루라도 빼먹으면 망하는 거 아니야? 라고 걱정하죠. 하지만 이 연구에서는 하루 이틀 빠진다고 습관 형성이 크게 방해받지 않는다는 사실도 밝혀졌어요. 습관 형성은 일정한 패턴을 유지하는 게 중요하지 완벽하게 매일 해야 하는 건 아니라는 거죠. 그래서 만약 하루 빠졌다고 포기하고 싶어질 때, 아, 이건 당연한 과정이구나 라고 생각하는 게 좋아요. 오. 어떻게 하면 습관을 더 쉽게 만들 수 있을까? 과학적으로 습관을 더 쉽게 형성하는 방법도 있습니다.
일. 특정한 트리거를 만들어라. 습관을 쉽게 들이려면 어떤 신호, 즉 트리거를 만들어야 합니다. 예를 들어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물 한 잔 마시기, 저녁 먹고 바로 십 분 산책하기. 이렇게 기존의 행동과 연결시키면 습관이 더 쉽게 형성돼요. 이. 작은 목표부터 시작해라. 처음부터 하루 이 시간 공부하기 같은 큰 목표를 세우면 실패하기 쉽습니다. 대신 하루 오 분 공부하기 같은 작은 목표부터 시작하면 성공 확률이 높아져요. 삼. 습관을 만들기 어렵다면 환경을 바꿔라. 습관은 환경의 영향을 많이 받아요. 예를 들어 집에서 폰을 만지작거리며 공부가 안 된다면 공부할 때 폰을 다른 방에 두는 것도 좋은 방법이죠. 사. 보상을 설정하라. 습관을 지속하려면 뇌가 이 행동을 하면 좋다라고 느껴야 합니다. 운동을 끝내고 좋아하는 노래 듣기. 공부를 끝내고 맛있는 간식 먹기. 이런 식으로 작은 보상을 주면 지속하기 쉬워요. 육. 결론, 육십육 일 동안 꾸준히 해보자. 정리하면 이십일 일이면 습관이 만들어진다는 건 과학적으로는 근거가 부족합니다. 평균적으로 습관이 자리 잡는데 육십육 일이 걸립니다. 하지만 행동의 난이도에 따라 십팔 일에서 이백오십사 일까지 다를 수 있습니다. 하루 빠진다고 망하는 게 아니니까 너무 걱정하지 말고 트리거, 작은 목표, 환경 변화, 보상을 활용하면 습관이 더 쉽게 만들어질 수 있습니다. 만약 여러분이 새로운 습관을 만들고 싶다면 최소 이에서 삼 개월 동안 꾸준히 실천하는 걸 목표로 해보세요. 습관은 단순한 의지만으로 만들어지는 게 아닙니다. 작은 변화들을 꾸준히 반복할 때 어느 순간 자동적으로 하게 되는 것이 바로 습관이니까요. 지금까지 습관 형성에 걸리는 시간과 과학적인 방법에 대해 알아봤습니다. 여러분이 만들고 싶은 습관은 무엇인가요? 댓글로 공유해주세요. 오늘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